먹겠습니다.
야, 많이 먹어. 그 두부에다 김치 싸서 먹어.
예.
응?
예.
그리고 그 상추쌈도 먹어. 그 된장 쪄서 맛있을 거야. 된장찌개 맛 없어? 안 먹어봤어?
음.
왜? 우려, 우려. 에휴. 에휴. 된장찌개 맛있어 먹어봐. 바지락 넣고 한 거요.
음. 엄마, 이거 계란을 두 개 했어?
너 두 개 먹으라고. 하나는 너무 저기 해가지고 두 개 했어. 아유, 못 자리들 하느냐고. 그냥 저 간사지는 엄청 사람 많다고 하더라. 네 아빠. 오늘 용암이네 못자리 한다고 호마식군들 나왔더만. 너 배추 비닐을 실 때 도와줄게 안 도와줄게?
오늘?
아니 며칠 있다가 다음 주에.
그래요.
배추 무 심어야지. 아유, 그 화곡 영농조합이 문 닫아가지고선 일반 농약사에서 고추모를 사다 심어야 할 텐데 종자가 어떨려나 모르겠다. 찌개가 좀 짜니?
나 맛있네.
항상 먹을 때, 잘 때 감사함으로 살아. 살아가는 거에서 얼마나 감사하니. 사는 게 힘들어도 감사하고 어려워도 감사하고. 어제 몇 시에 잤어, 아들?
새벽 두 시.
새벽 두 시에?
응.
아이고, 날밤 샜네. 올해들도 고구마 달라고들, 고구마 파더라고들 할 텐데, 올해 비 장마 많이 오면은 고구마 또 안 들고 캐기만 어렵고 그거 빈밭 잘 들어야 할 텐데, 내가 아, 네 아빠보다 비닐을 씌자고 그랬더니 또 아침에는 씌지 말자고 그러더니 씌까 물어보더만, 아유, 줄 때도 되게 없어. 그지?
아, 뜨거워.
예?
뜨거워.
신 거?
뜨거워, 뜨거워.
어?
뜨거워.
음. 뜨거운 거 먹어야 좋아. 넌 뜨거운 걸 못 먹더라고.
음, 난 뜨거운 걸 잘 못 먹어.
그래요. 두부에다 저거 김치 싸서 먹어봐.
그래요?
지진 김치. 왜 안 먹어, 두부? 고소해 굉장히. 집두부라.
알았슈.
조그만 새우라, 저기 멸치라 맛있지?
음, 난 이게 좋아.
어, 조그만 게?
음.
어, 그렇구나.
난 큰 거 못 먹어.
큰 거?
음, 음.
큰 새우? <laughs> 왜?
비린내가 나더라고.
어, 그거, 이건 조그만 거 새우 사서 볶아줘야 멸치.
멸치, 멸치, 멸치.
먹을만해요?
맛있어.
묵?
음.
우리 아들 묵 좋아해서 묵 좀 쑤어야 할 텐데, 언제 한번 가루로.
하지마.
하지마.
음. 사 먹어.
김치 저거 더 지질까?
아니요.
어제 맛있게 먹었는데 엄마 김치 저거 지져가지고 두부 싸서 많이 먹었어?
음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
그래요. 콧물 나는구먼.
비염, 비염.